성모 마리아 동굴 교회. 성모 마리아의 동굴 교회는 수도원의 거의 중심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북쪽 성벽에 인접해 있으며 세 개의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외부 예배 공간인 독사르에 이르게 됩니다. 이곳에는 아기 예수를 안고 있는 성모 마리아의 모자이크 그림이 있으며 교회 입구는 독사르보다 여섯 계단 정도 낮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회의 중앙 제대는 성모 마리아의 이름으로 봉헌되었습니다. 제대의 성화대는 아이보리로 상감된 목재로 만들어져 있고 그 위에는 십오 세기경의 십자가 무늬가 장식되어 있습니다. 가장 윗부분에는 아기 예수를 안고 있는 성모 마리아의 성화, 그 좌우에는 열두 제자들의 모습, 그리고 맨 위에는 십자가와 세 명의 마리아가 그려져 있습니다. 제대의 오른편에는 보좌에 앉은 성모 마리아의 대형 성화, 왼편에는 보좌에 앉아 축복을 손짓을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머리에는 십자가 모양의 광휘가 둘러져 있으며 왼손에는 성경을 들고 있습니다. 남쪽 제대에는 복음 전도자 성 마르코스, 마가의 이름으로 봉헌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성화대에는 수도원 창시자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이집트 복음 전도자인 성 마가, 그 곁에는 그의 선교를 상징하는 배와 등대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의 좌우에는 성 파코미우스, 성 안토니우스, 성 마카리우스, 그리고 성 시누다, 이 네 명의 수도원 지도자들이 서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수도복을 입고 지팡이를 들고 있으며 성 마가만이 푸른 겉옷을 입고 있습니다. 북쪽 제대는 성 게오르기우스, 성 조지의 이름으로 봉헌되어 있습니다. 성화대 중앙에는 성 게오르기우스가, 그 오른편에는 성 아바누브와 성 메나, 왼편에는 성 필로파테르, 아부세핀, 그리고 성녀 다미아나와 사십 명의 동정녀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 합창석에는 새로 세워진 작은 성물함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두 개의 유리관 속에 성인들의 유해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유리관에는 성 요한나스 카미 사제의 유해가, 두 번째 유리관에는 서로 다른 지역 출신의 열두 명의 성인들의 유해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성 에프렘 시리아인, 성 세베루스 안티오키아 대주교, 성 디오스쿠루스 알렉산드리아 총대주교, 성 키리아코스와 어머니 유리타, 성 테오도르 왕자, 세바스테의 사십 순교자, 성 야고보 페르시아인, 성 요한 단신, 성 모세 흑인, 성 아르세니우스, 그리고 성녀 마리아 막달레나의 머리카락이 함께 있습니다. 이 합창석에는 여러 성화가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성화 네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 성화입니다. 세 천사가 그들을 감싸고 있으며 세례자 요한은 예수의 발을 붙잡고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상기시킵니다. 옆에 어린 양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을 상징합니다. 둘째, 성 엘리야 성화입니다. 성 엘리야 위에는 예수와 마리아가 그려져 있으며 화가의 이름 아나스타시스 루미와 함께 순교자력 천오백팔십이 년, 천팔백육십육 년이라는 서명이 적혀 있습니다. 셋째, 십자가형 성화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와 양쪽의 두 강도, 그 아래에는 성모 마리아와 요한 사도가 서 있습니다. 넷째, 부활 성화입니다. 역시 아나스타시스의 작품으로 콜레지오 콥틱 박물관에도 동일한 그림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합창석에는 과거 성인들의 유해가 안치되었던 옛 감실이 있습니다. 이 감실에는 십이 세기경의 나무 상감 장식과 고대 아이콘이 남아 있습니다. 콥틱 예술에서 나무는 중요한 조각 재료로 사용되었으며 문, 기둥, 성화대 등을 장식하는 데 널리 쓰였습니다. 이 합창석과 첫 번째 합창석 사이의 문은 파티미드 시대의 예술 양식을 보여주며 인물 묘사 없이 아름다운 기하학적 무늬로만 장식되어 있습니다. 문은 세 개의 패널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 길이는 약 육 미터에 달합니다. 세 번째 합창석의 서쪽 벽에는 세 개의 대리석 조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는 세 개의 상징적 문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가운데는 하나님을 뜻하고 왼쪽의 알파는 시작, 오른쪽의 오메가는 끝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 곧 시작과 끝이시다라는 신앙 고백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곳의 벽에는 수많은 현대 성화들이 걸려 있으며 순교자들과 성인들의 모습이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이 교회의 전체 구조는 구 세기 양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동굴교회라는 이름은 교회 북쪽 성벽 안쪽에 있는 지하 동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동굴은 제대의 북쪽 벽 안쪽에 작은 통로를 통해 들어갈 수 있으며, 과거에는 수도사들이 베르베르족의 침입을 피해 숨어있던 은신처였습니다. 지금도 이 동굴은 그 옛 흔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상으로 성모 마리아 동굴교회의 역사와 구조, 그리고 신앙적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곳은 수도사들의 삶과 기도, 그리고 순교신앙의 흔적이 살아 숨쉬는 거룩한 역사적인 현장입니다.